자동차와 가정용 에어컨, 냉장고에 사용되는 친환경 냉매. 친환경이라는 수식어 때문에 안전한 것으로 인식되지만 고압가스 안전법 및 보건법상 가연성, 인화성 가스입니다. 작은 불꽃이라도 접촉하게 되면 금세 불이 붙습니다. 이들 냉매는 평소에는 배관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지만 화재 발생 시 이 배관이 녹아 냉매가스가 새면 화재 피해가 커집니다. 전선 접촉 불량으로 불이 난 상황을 가정했습니다. 냉매를 감싸던 배관이 녹으며 냉매가스가 누출되자 불은 빠르게 확산합니다. 전선이 노후화한 경우도, 단자 주변에 먼지나 수분이 누적된 경우도 화재를 일으켜 냉매 배관을 녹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지난해 11월 충청도의 한 상점 앞 실내기에서 담뱃불로 인해 화재가 발생하자 친환경 냉매가 새어나와 피해 규모가 더 커졌습니다.
수송이 편리하기 때문에 또 하나는 자재비가 구리보다 쌉니다. 그래서 알루미늄 배관을 사용하는데 그 문제점은 알루미늄 배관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은 660도에 녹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구리보다 잘 녹기 때문에 친환경 냉매가 분출이 될 수가 있고요. 프레온가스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불연성 가스로 냉매를 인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친환경 냉매는 가연성 가스이기 때문에 그 냉매를 충전하거나 그리고 누출될 경우에는 그 열원이나 미소화원 그리고 기타 점화원에 의해서 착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환기를 철저히 하는 등 주의가 필요합니다.
예, 보신 것처럼 가정용 가전도 물론 관리가 필요하지만 자동차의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등 많은 브랜드들이 친환경 냉매를 정부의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도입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자동차는 뜨거운 여름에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엔진룸이 가열돼서 화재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주행 중에 화재가 발생하고 또 친환경 냉매 때문에 이 화재가 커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관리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.